엄마, 추석은 왜 하는 거야?
추석은 옛날부터 가을에 가장 둥글고 밝은 달이 뜨는 날이야. 그날은 한 해 동안 힘들게 지은 곡식을 거두고 하늘과 땅에 감사하는 날이지.
그래서 다 같이 모여서 밥도 먹고 노는 거야?
맞아. 사람들이 모여서 풍성한 수확을 기뻐하며 맛있는 음식도 나누어 먹었어. 특히 송편을 빚었어.
송편, 그게 뭐야?
솔잎향이 나는 반달 모양 떡이야. 속에 콩, 깨, 밤을 넣어 빚었는데 그 안에는 우리 삶도 알차게 되길 바라는 마음이 담겨 있어.
그럼 밤에는 뭐 했어?
달빛 아래에서 손을 잡고 강강술래를 했지. 노래 부르며 둥글게 돌면서 모두가 한마음이 되었어.
와, 추석은 정말 즐겁고 따뜻한 날이구나.
그렇지. 그래서 추석은 가족과 함께 풍요와 사랑을 나누는 소중한 명절이 된 거야. 올해 추석도 가족과 함께 마음을 나눠보자꾸나.